옥동으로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밀리 오중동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까? 아니죠. 영월군 사람들은 죽일 놈들이지. 들어가서 뭘 합니까? 아, 군수, 부군수, 과장 얼굴도 못 봤어요. 아, 서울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군수입니까? 과장입니까? 부군수입니까? 지금까지도 여기에 공무원 얼굴 본 사람들 한번 손 들어봐요. 묻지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묻지마 공사. 그 압수수색 해야 돼요. 예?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은 후손 대대로 우리가 욕먹습니다. 그리고 오폐수를 우리 옥동에도 120가구가 40가구가 아직까지 오폐수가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바로 옆집 20건물도 오폐수로 연결이 안 됐어요. 그런데 하물며 예밀리 동물을 우리가 받아보라는 얘기입니까? 안 되죠? 자, 영월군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우리 어머니가 바로 옆에 살고 계십니다. 이 일이 우리 어머니의 일이고 저의 일이고 우리 김삿갓면 또 우리 옥동리 주민의 일입니다. 제가 이 정책이 잘못됐다, 잘됐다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주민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또 가장 합리적인 방향으로 결정될 수 있도록 제가 중간에서 의견도 듣고 또 조정 역할도 잘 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로 인해서 우리 주민들이 이 자리에 모이셔서 이렇게 또 함께 목소리를 내고 또 우리의 요구사항을 주장하시고 이런 일이 없었으면 저는 참 좋겠습니다. 늘 저 도의원으로서 응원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문제뿐만 아니고 앞으로 우리 옥동리 전화 김삿갓면에 원하는 사람들이 어떤 걸 구상했는지 더 꼼꼼히 살펴보고 또 세밀히 좀 잘 챙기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옥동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목소리와 또 이런 의견들이 또 군수님이나 우리 영월 군청에 잘 전달돼서 하루속히 가장 좋은 방안, 가장 합리적인 방안으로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도 우리 지역의 도의원으로서 중간에 조정하고 또 의사 전달하는 역할을 충분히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올리고요. 오늘 아무런 또 이렇게 뭐 또 다치시거나 또 이렇게 불편하신 일이 없도록 잘 이렇게 우리 저 집회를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주민들이 이 자리에 모일 수밖에 없었던 현 상황에 대한 보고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미 건너 건너 아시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구체적인 내용을 모르고 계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정확한 현 상황을 말씀드린 후에 저희가 다음으로 성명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예밀리의 오폐수 처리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옥동리의 기존 오폐수 처리 시설에 연결 확장하려는 계획이 사전 설명과 동의 없이 진행 중인 것을 우연히 한 주민이 알게 되어 뒤늦게 밝혔습니다. 행정 측은 우리에게 이미 진행 중 사업이라는 일방적인 통보를 해왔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알지도 못하는 설명회를 이미 했다는 둥, 문제가 없다는 둥, 무책임하고 시큰둥한 반응으로 우리 마을 주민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주민의 동의 없이 추진된 시설 확장은 명백한 위법입니다. 환경영향평가법 제13조, 하수도법 제15조 제2항 등에서 환경면으로 민감한 사업은 주민들의 청취 의무는 물론 설치 변경 시 영향을 받는 지역 주민들의 협의 및 고지를 통해서 진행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마을 주민들이 배제된 채 몰래 진행된 행정으로 투명성하게 진행되어야 할 사업이 비리 의혹으로 가득한 채 진행되고 있습니다. 옥동리 주민의 건강과 생존권이 무시된 소통, 협의가 없이 진행된 졸속 행정에 우리 주민들은 분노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영월군과 시행사에게 묻습니다. 하나, 우리가 겪는 피해는 무엇일까요? 현재 우리 마을에서만 사용 중인 오폐수 처리만으로도 인근 주민들은 심각한 악취로 시달리고 있으며 근처에서 농사짓는 농민들을 괴롭히고 있음은 물론 마을에 놀러온 타지 사람들조차 꺼려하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현재도 열악한데 타 마을의 오폐수까지 우리 마을로 내려온다면 우리 마을은 환경권은 물론 생존권까지 위협받는 심각한 상황이 초래될 것은 뻔한 일입니다. 하나, 진상규명은 물론 우리는 요구합니다. 첫째, 해당 사업에 대한 피해 주민과의 소통, 협의가 없는 사업을 추진하는 절차적 명백한 위법으로 경과 및 행정 절차에 대한 투명성이 무너졌습니다. 투명한 공개를 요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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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관계 공무원과 책임자에 대한 비리 의혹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으므로 책임 추궁 및 재발 방지 약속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셋째, 해당 시설로 인해 발생된 악취, 환경 피해에 대한 정식 조사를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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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째, 옥동리 주민 동의 없는 수자시설 설치 계획 전면 백지화 요구한다! 다섯째, 앞으로의 모든 행정 과정에서 주민 설명이 없는 의견 수렴 절차 보장을 요구한다!
그 마이크.
이 마을에서 사무장 일도 맡고 제 고향이고 하다 보니 네, 지금 이런 사태가 너무 가슴 아프고 또 억울한 면도 있어요. 저희가 몰라서, 예, 몰라서 이렇게 진행은 좀 미비해도 저희의 마음이 영월군, 강원도 저 위에까지 다 올라가기를 바라면서 성명문을 읽겠습니다. 옥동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우리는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의 터전이자 후손에게 물려줄 소중한 고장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예밀리의 하수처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마을의 오폐수 처리 시설에 몰래 연결 확장하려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사안을 우리 주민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사전 설명도 동의도 협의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이미 진행 중이라는 통보만 들었습니다. 심지어 이장님조차 뒤늦게 전해 들었고 주민 한 분이 우연히 알아내서 밝혀진 일입니다. 이미 우리 마을에는 오폐수 처리 시설이 있습니다. 그 주변 주민들은 지금도 악취에 시달리며 농사를 짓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또 다른 하수 처리장을 연결한다면 지금보다 더 심한 악취를 맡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왜 이런 설명에 제대로 된 공문 하나 없이 아무런 동의 없이 행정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여야지만 되는 겁니까? 헌법은 우리가 인간답게 살 권리, 깨끗한 환경에서 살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법, 상수도법, 또 주민의 의견 수렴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행정은 법도 상식도 모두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하나, 옥동리 주민들과 협의 없이 추진된 하수처리 시설 확장 계획 전면 중단을 요구한다. 둘, 해당 사업의 추진, 경과와 관련 행정 절차의 투명한 공개를 요구한다. 시설로 인한 악취와 환경 피해에 대한 정식 조사 실시를 요구한다. 주민들의 동의 없는 추가 시설 설치 전면 백지화를 요구한다. 무책임한 행정행위, 관련 공무원 책임 규명과 재발 방지 요구한다. 앞으로 옥동리는 쓰레기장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사람답게 살고 싶을 뿐입니다. 환경은 생명입니다. 주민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것을 영월군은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영월군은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 네, 이것으로 삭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하차를 하면은 부창으로 3회 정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영월군과 시공사를 압수수색하라! 영월군은 시공사를 압수수색하라! 영월군의 졸속 행정 똥냄새가
아니, 신랑한테 혼날라고 그 머리를 깎어? 야, 우리 반장님인데, 이 반장님 머리도 다음에 2차 집회 때 깎겠습니다. 지금 아주 엉망.
설명회 없이 하는 영월군은 규탄한다! 영월군의 졸속 행정, 똥냄새가 진동한다!
영월군과 시공사를 압수수색하라! 수색하라! 수색하라! 영월군과 시행사는 정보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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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월군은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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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회 없이 하는 사업 영월군을 규탄한다!
영월군과 시행사는 정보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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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월군과 시공사를 압수수색하라! 영월군의 졸속 행정, 똥냄새 진동한다. 설명회 없이 하는 사업 영월군을 규탄한다. 우리 마을 오폐수 결사 반대한다.
영월군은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 설명회 없이 하는 사업 영월군을 규탄한다! 영월군의 졸속 행정 똥냄새가 진동한다! 영월군과 시공사를 압수수색하라!